연산자 우선순위에 대해 학습해 볼게요. 연산자는 그 종류마다 실행 순서가 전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곱하기와 나누기는 더하기 빼기보다 우선 실행되죠. 이런 것을 우선순위가 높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더하기 빼기를 곱하기 나누기보다 먼저 하고 싶게 되면 소괄호를 활용해 주시면 돼요. 소괄호도 연산자이고 소괄호는 많은 연산자들 중에서 우선순위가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자, 아래의 식을 보시게 되면 같은 연산식인 것 같지만 소괄호가 붙어 있기 때문에 십 더하기 삼을 먼저 실행해서 십삼 곱하기 삼이 되어서 삼십구가 나오게 되고요. 반면에 첫 번째 식은 곱셈이 덧셈보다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먼저 실행되어서 십 더하기 구를 통해서 십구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